삼상 유도 전동기의 전동기 해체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QR코드를 촬영하여 금일 정비 대상 전동기가 맞는지 확인하고 본 정비 작업에 앞서 전동기의 컨트롤 판넬을 열어서 전원을 차단한 후 시건 장치를 하여 ILS를 실시합니다. ILS 시스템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ILS의 Isolation이 의미하는 I는 에너지 차단 및 격리를 의미하며 locking을 의미하는 L은 잠금을 의미하고 시스템을 의미하는 S는 ILS 운용 기준을 의미합니다. 즉 ILS란 사람이 실수해도 설비가 고장나도 안전한 환경을 구축하기 위한 시스템을 말합니다. 전동기 단자함을 C자 드라이버로 분리하여 결선되어 있는 파워 케이블을 분리시킵니다. 13mm의 스패너를 이용하여 구동부 안전 커버를 분리합니다. 베이스 프레임에 전동기를 고정하기 위해 체결한 볼트를 13mm 스패너를 이용하여 제거합니다. 제거 후에는 전동기를 들어올릴 수 있도록 동력을 전달하기 위한 커플링을 이격시킵니다. 이격 시에는 미리 설치해 놓았던 심을 잃어버리지 않도록 잘 보관합니다. 전동기의 I-볼트에 샤크를 설치하고 와이어를 사용하여 호이스트와 연결합니다. 여기서 잠깐 호이스트 안전에 대하여 잠시 살펴보겠습니다. 줄걸이용 와이어 로프가 떨어져 나가지 않도록 훅에 설치된 이탈 방지 장치인 후크 해지 방지 장치는 작고 사소한 것이지만 내 생명을 지켜주는 안전장치이므로 반드시 철저하게 점검해야 합니다. 호이스트 운전 시에는 조작하는 운전원은 반드시 유자격자여야 하며 작업 지시서에 따라 이동시킬 물품의 종류와 위치를 확인하고 신호수의 신호에 따라 작업물을 상하 좌우로 이동시켜야 합니다. 또한 작업 중 안전사고를 방지하기 위하여 기계의 수평 상태를 항시 확인하고 정차시켜야 합니다. 인상 준비가 끝났으면 호이스트를 이용하여 천천히 전동기를 들어올려 지정된 팔레트 위에 올려놓습니다. 지금까지 전동기 취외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